안녕하세요. 이천십팔 년 십일월 팔 일 디브리핑의 문호준입니다. 기관이 관리하는 암호화폐 자산 규모가 칠십일억 달러에 달해 지난 이천십칠 년 대비 구백오십이 퍼센트가 증가했다고 하는데요. 자세한 내용은 잠시 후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시가총액 상위 열 개 암호화폐 동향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오전 여덟 시를 기준으로 비트코인과 이더리움은 전일 대비 각각 일 점 삼 퍼센트, 영 점 일육 퍼센트 소폭 상승 중에 있습니다. 반면에 어제까지 강한 흐름을 보였던 리플, 비트코인 캐시, 이오스 등은 잠시 쉬어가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하루 거래대금이 백만 달러 이상인 암호화폐들의 주간 동향도 살펴보겠습니다. 주간 상승폭이 가장 컸던 코인은 시린이 구십팔 퍼센트, 비잔트가 팔십오 퍼센트, 트리피오가 팔십 퍼센트 상승 중입니다. 하락폭이 가장 컸던 코인으로는 더 마이더스 터치 골드가 삼십삼 퍼센트, 패트론이 삼십이 퍼센트, 비전 X가 이십오 퍼센트 하락 중에 있습니다. 주간 변동폭이 가장 컸던 시린과 더 마이더스 터치 골드의 차트를 살펴보겠습니다. 최근 강한 반등을 보이는 암호화폐들의 흐름은 비슷합니다. 과거 강한 상승을 보인 후 큰 폭의 조정을 보이다 바닥을 다지고 반등하는 흐름입니다. 더 마이더스 터치 골드처럼 떨어지는 암호화폐들은 대부분 깊은 조정을 보이지 않은 경우가 많습니다. 골이 깊어야 산이 높다는 격언이 생각나네요. 오늘의 주요 뉴스입니다. 암호화폐 전문 미디어 블록트가 미국 비즈니스 전문 미디어 인사이더의 보고를 인용하여 지난 시월 삼십일일 벤처캐피탈, 헤지펀드, 사모펀드가 관리하는 암호화폐 자산 규모가 칠십일억 달러에 달했다고 보도했습니다. 이는 지난 이천십칠 년 일월 초에 육 점 칠오억 달러 대비 약 구백오십이 퍼센트가 증가한 수치입니다. 중국 블록체인 미디어 선렌차이징에 따르면 비트메인 산하 채굴풀 앤트풀이 중국 신장 지역에 구만 대의 에스 나인 채굴기를 설치했다고 밝혔습니다. 이에 따라 일부 채굴자들은 이는 비트메인이 비트코인 캐시 하드포크 경쟁을 대비하기 위한 작업이라고 설명했습니다. 한편 우지한과 비트메인이 지지하는 비트코인 에이비씨 팀이 개발한 에이비씨 버전과 크레이그 라이트의 비트코인 사토시 버전 간의 해시파워 경쟁이 곧 시작될 것으로 예정되어 있습니다.
암호화폐 미디어 비트코인 익스체인지 가이드에 따르면 네오의 하드포크 프로젝트 네오 슈퍼가 사기 혐의가 있다고 보도했습니다. 이와 관련해 해당 미디어는 네오 플랫폼의 설계는 디비에프티 프로토콜을 사용하기 때문에 하드포크가 될 수 없다며 또한 구인구직 포털 사이트인 링크드인 페이지에 있는 자료 정보에서도 허위 정보를 기재했다고 밝혔습니다. 이에 따라 네오슈퍼 하드포크 프로젝트가 사기일 가능성이 매우 높다고 밝혔습니다. 이것으로 이천십팔 년 십일월 팔 일 디브리핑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